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제한된 일상 속에서도 우리 신교인들을 주님의 자녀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님을 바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신 주님, 오늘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대립과 분열을 조장하고 교만과 탐욕에 거친 목소리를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이 땅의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눈동자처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항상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을 하지 아니하도록 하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재앙을 속히 멈추게 하셔서 일상의 기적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확진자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고통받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삶의 기반이 무너져 내린 이웃들과 고통받는 의료진과 봉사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신교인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재앙 속에서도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위로와, 위로하고 섬기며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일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간구하오니 치유와 회복과 승리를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 앞으로 우리 신교회는 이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이웃을 먼저 섬기는 교회, 학비 때문에 고통받는 어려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교회, 교회에서도 어려운 형제가 있다면 도와주는 교회, 도와주는데 인색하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으로 우리들을 세워주시고 양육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갑절의 영, 영감과 성령 충만 강건함을 주시옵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며 풍성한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 고통받는 성도님들 치유하여 주시고 물질과 일터와 진로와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일신의 교유, 교유들에게 통로를 열어주시고 담대함으로 모든 문제를 이겨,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한 주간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힘들고 지친 몸 이끌고 나온 일신의 가족들 모두가 주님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일신의 가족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일신교회는 나의 교회이다 하는 것 잊지 아니하도록 하시옵소서. 일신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시는 이들 그들의 섬김을 기뻐 받아 주시옵고 그 섬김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요 생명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